칠 세기 중국 역사상 가장 야심찬 군주였던 당태종 이세민. 그는 대륙을 통일한 뒤 마지막 남은 거대한 장벽 동북의 강국 고구려를 향해 칼끝을 돌렸습니다. 스스로를 천하의 황제라 칭하던 그조차 고구려 앞에서는 결코 가벼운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당태종은 육백사십오 년 직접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합니다. 명분은 연개소문의 전횡을 막겠다는 것이었지만 속셈은 분명했습니다. 고구려를 꺾고 동북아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망. 하지만 그 야망은 안시성의 높은 성벽 앞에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안시성의 성주는 이름도 남기지 않고 역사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기나긴 포위를 이겨내며 당나라의 대공성탑을 무너뜨리고 적의 사기를 꺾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당태종은 전장 한가운데서 화살을 맞아 부상을 입었고 병사들은 고구려는 하늘이 지킨다 고 중얼거렸습니다. 수많은 전장을 누빈 당태종조차 귀국 후 이렇게 남깁니다. 고구려는 대국이다. 쉽게 삼킬 나라가 아니다. 고구려는 단지 강한 군사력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산악과 강으로 이루어진 천혜의 요새, 철기와 기마전술로 무장한 군대, 그리고 백성을 지켜내려는 끈질긴 지도자들. 그 모든 것이 당태종마저 떨게 만든 진짜 힘이었습니다. 고구려, 그것은 단순한 고대 국가가 아닌 제국이었습니다. 중국 황제가 직접 나서도 꺾지 못한 진정한 동방의 강자. 오늘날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할 이름, 바로 고구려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